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레위라는 세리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말씀하셨다. 나를 따라라. 그러자 레위는 모든 것을 버려둔 채 일어나 그분을 따랐다. 레위가 자기 집에서 예수님께 큰 잔치를 베풀었는데 세리들과 다른 사람들이 큰 무리를 지어 함께 식탁에 앉았다. 그래서 바리사이들과 그들의 율법학자들이 그분의 제자들에게 투덜거렸다. 당신들은 어째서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먹고 마시는 것이요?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건강한 이들에게는 의사가 필요하지 않으나 병든 이들에게는 필요하다. 나는 의인이 아니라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경계가 없습니다. 죄인으로 불린 이들을 멀리하지 않으셨습니다. 의인들과 함께 죄인들도 당신 곁에 함께 머물 수 있도록 허락하십니다. 오히려 죄인들을 더 신경 쓰시며 회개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습니다. 지금 우리는 의인입니까? 죄인입니까? 의사가 필요하지 않은 건강한 상태입니까? 아니면 의사의 도움이 필요한 병든 상태입니까? 우리의 현재 모습을 제대로 알지 못하면 조치를 취할 수 없습니다. 죄인과 의인을 구분하지 않고 건강하든 병들었든 상관하지 않고 받아주시는 예수님께 나아가 그분께 우리의 상태를 여쭤봐야 합니다. 정확히 진단해 주시고 필요한 것도 알려주십니다. 그 말씀 그대로 당신께 의탁하며 따라갈 때 우리는 회개하고 죄에서 벗어나 건강한 의인으로 살아갈 것입니다. 예수님 품 안에 머물 수 있는 은총을 청합니다.